회장님, 제가 개인 사정으로 장사를 그만하려고 해서 가게 인수할 사람 찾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새로운 사장이 오면 그 사람한테는 월세 천만 원을 받을 거예요.
네? 저한테 그만두지도 못하게 왜 그러세요?
변호사님, 현재 월세 삼백십오만 원에 스크린 골프장을 오 년째 운영 중입니다. 최근에 상가 주인이 바뀌었는데 가게를 넘기기 위해 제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게 되면 월세를 현재 세 배가 넘는 천만 원으로 받겠다고 합니다. 이러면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올 수 없는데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질문자님의 경우 현재 임차하고 있는 상가 건물의 소유자가 바뀌어서 신규 임차인을 주선해주고 기존 임대차 계약을 종결하려고 하고 있는데, 임대인은 신규 임차인한테서 현재 월세 삼백십오만 원에 세 배가 넘는 월세 천만 원을 받겠다고 해서 신규 임차인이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인 걸로 보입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십 조의 사 제일 항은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정당한 사유 없이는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사람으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 방해 행위 중 하나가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사람한테 현저한 고액의 차임과 보증금을 요구하는 행위입니다. 즉, 임대인은 임차인의 주선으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사람에게 당시 시세보다 현저히 높은 차임 또는 보증금을 요구함으로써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질문자님 사례의 경우 현재 상황이 기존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에 해당하는 시기인지 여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만약 그런 경우라면 임대인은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사람한테 시세보다 현저히 높은 차임 또는 보증금을 요구해서 임차인의 권리금을 지급받을 기회를 잃게 하면 안 되고, 임대인이 이를 위반해 임차인에게 손해가 발생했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 판례에 의하면 임대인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사람에게 요구한 차임과 보증금이 현저한 고액인지 여부는 기존 임차인의 그것과 단순 비교할 것이 아니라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삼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무렵 해당 상가 건물 인근에 형성된 주변 상가 건물의 차임 및 보증금과 비교해서 시세보다 현저히 고액인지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사람한테 현저한 고액의 차임과 보증금을 요구하는 행위를 함으로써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고 손해를 입혔다는 사실에 대한 증명 책임은 임차인에게 있습니다.